존경하고 사랑하는 수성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대구 수성구을 국회의원 이인선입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아름다운 5월 가정의 달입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천진난만한 아이들이 잔디밭을 뛰어놀 생각에 마음이 따뜻하고 입가에는 웃음이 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부모님 여러분, 이런 아이들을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무엇과도 헤아릴 수 없는 어버이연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가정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저 이인선도 국회 차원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마음까지 따뜻한 5월의 가정의 달 되시기를 바라며 건강과 가정에 늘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